네, 반갑습니다. 위너스TV 팀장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9일 수요일이고요. 또 내일 4월 10일 목요일 주요 이슈 테마 종목들 추려볼 거예요. 오늘 지금 5시 35분인데 오후 5시 35분 좀 일찍 찍죠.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병원 갔는데 밑에 병원이 또 오전 진료밖에 안 해서 약국에서 약을 사 먹었어요. 근데 잠이 겁나 와. 몸도 너무 지금 축 처지고 그래서 얼른 찍고 좀 퇴근을 일찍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지수 또 무너졌어요. 코스피 1.74, 코스닥은 2.29 또 이렇게 크게 내리치면서 시장 공포심리 조성이 됐고요. 공격적으로 매매를 하면서 뭐 돈이 들어오기는커녕 이제 현금화를 하고 좀 바닥을 확인하려는 움직임을 미리 준비를 하는 거겠죠. 현금화를 해서 바닥권을 확인하고 좀 진입을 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의 매도 물량, 그리고 어디가 바닥인지 좀 확인을 할 수가 지금 없는 상황이니까 불안한 마음에 매도하는 물량, 이런 것들이 좀 보였던 것 같아요. 그런 심리가 좀 팽배했던 것 같고, 오늘 그 주도 테마 같은 경우에는 정치 역시 정치죠. 이재명, 그리고 세종시, 그리고 이제 알래스카 LNG, 뭐 이런 식으로 좀 대표적으로 분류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몇몇 그 개별주도 있기는 했는데요. 마찬가지 또 정치였구나. 그 알래스카 LNG. 근데 오늘은 좀 특이하게 또 알래스카 LNG 쪽이 가장 좀 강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오장에 우리가 넥스틸로 수익을 냈죠. 그랬다 보시면 되고, 오늘 또 기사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로는 계속 빠질 수가 없어요. 정치예요, 정치. 읽어볼까요? 이재명, 김문수 동시 출사표, 경제 준비된 대통령 복격 경쟁. 김문수가 이제 어제 사퇴하고 오늘 대선 출마 선언을 했죠. 이재명 대표는 오늘 사퇴하고 내일, 내주 다음 주인가 내일인가 하여튼 뭐 그렇게 이제 또 출마 선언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밑에 대통령 집무실 세종이전설 급부상, 집값은 글쎄, 뭐 세종이전설 뭐 계속 요거 또 이제 정책적인 부분으로 나뉘어 가지고 이렇게 넣어놨었는데, 일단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어찌됐든 이재명, 김문수 요러한 상황. 그리고 나머지는 조금 모르겠어. 일단 지금 뭐 이재명, 뭐 김문수, 뭐 한동훈, 안철수, 뭐 여러 이제 홍준표, 오세훈 뭐 이렇게 한덕수 관련주는 지울게요. 왜냐면은 이제 대선의 디귿자도 꺼내지 마라 안 한다고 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안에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주요 순환 인물들을 보면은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이 두 인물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좀 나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정책 같은 경우 이 양쪽 다 공통적으로 좀 추진하는 정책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게 이제 특히나 이제 저출산이나 일자리 AI 뭐 이런 것들 있죠. 세종시 전설도 뭐 그렇고, 일단은 뭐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또 여전히 좀 관찰을 해야 되는 시점이다. 근데 정치 테마들이 너무 빠르게 급격하게 오른 부분은 있어요. 그리고 조기 대선이다 보니까 <laughs> 기간이 얼마 안 되죠. 그러니까 좀 급한 부분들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살짝 그 막 종목들 많이 올라 있고 딱지도 붙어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순환이 돌기는 도는데 이제 너무 빨리 또 순환이 돌죠. 전체적으로 많이 떠 있다. 그래서 조금 뭐 애매애매한 그런 느낌의 뉘앙스도 많이 풍기고 있어요. 매매하기 좀 어려운. 그래서 이제 좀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다음은 자, 관세 전쟁이에요. 어저께 타파TV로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50% 더 맞지? 보복 처리 안 하면 50% 추가해서 넣겠다. 진짜 실제로 넣어버렸어요. 34% 관세에서 50%를 더해 84%, 거기에 이제 20% 뭐였더라? 하여튼 있어. 그 더해가지고 총 104%의 관세가 이제 현실로 되었다. 미중찍기 게임에 세계 경제 수랑 빠지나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이제 요거 히토리 보면 되는데, 와, 오늘 지수 엄청 빠지니까 히토리 움직일만도 했는데 잘 못 움직이더라고요. 근데 일단 요 내용 안에서는 이제 히토리를 보시면 된다. 지금 그리고 관세 문제가 좀 상당히 많이 좀 전 세계적으로 좀 뒤흔들고 있죠, 경제를. 그래서 지금 우리가 미국이랑 관세 협상을 할 수 있는 카드가, 자, 알래스카 LNG, 이게 오늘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조선입니다. 조선협력, 미국과의 조선협력. 그래서 이제 관세 협상의 주요 카드로 이제 급부상했다. 그리고 실제로 알래스카 가스 개발이 경제성이 있다. 뭐 이게 이제 입증이 됐다. 뭐 이런 내용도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알래스카 가스 개발 경제성 있다. LNG 조선 협상 카드 구체화 하나. 관련주도 화성밸브, 동양철관, 넥스틸, 휴스틸, 하이스틸, 에어레인, 대동스틸 뭐 이렇게 많아요. 근데 오늘 주요 종목으로 꼽자면 동양철관, 넥스틸, 그리고 이제 뭐 대동스틸 정도를 꼽을 수가 있겠죠. 이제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조선 쪽에도 이제 미국이 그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요, 이제 조선 쪽이 엄청 핫했잖아요. 거기에 이제 한국과의 기술협력 뭐 이런 부분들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조선이라는 것도 지금 엄청 전 세계를 흔들고 있는 이 관세, 네, 요거에 대한 협상 카드를 가져올 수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이제 또 조선 쪽이 또 살짝 좀 많이 내려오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요런 거 좀 우리가 늘 보던 종목들이죠. 네, 얘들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HD 현대 한화 미 조선 시장 진출 교두보 확보의 속도, 네, 요런 내용. 자, 위에 보면은 LNG 조선 협상 카드 구체화 뭐 이런 내용. 그리고 마지막이에요. 역시나 기사가 많이 없죠. 자, 개별주입니다. <laughs> 그냥 개별주. ABL 바이오 요즘에 좀 세죠. 시총이 좀 있는 종목인데 개별 이슈로는 얘가 좀 묵직한 것 같아요. 4.1조 잭팟, ABL 바이오 modality 확장이 핵심, 추가 기술 이전 기대. 요 4.1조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관련주 ABL 바이오 요거 개별주로는 요거 하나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렇고 1순위 역시나 네, 정치랑 관세 전쟁을 넣습니다. 사실 뭐 정치가 부동의 1위지. 네. 2순위는 이제 조선이랑 알래스카 LNG 들어갈게요. 마지막 개별주 ABL 바이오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희 딱 오전 오후 한 종목씩 해가지고 두 개 수익 봤어요. 오전에 계룡건설, 오후에 넥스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개 수익을 봤고요. 넥스틸은 특히나 또 상한가를 갖다 내죠. 그쵸? 예, 이랬던 부분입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제가 충분히 수익 드리니까 옆에 있는 번호 010-2360-9542로 초대라고 문자 주시고, 그리고 하나 말씀드릴 게 저희 이제 타파TV가 멤버십이 생겼습니다. 월에 3만원, 네, 하루에 1,000원 정도예요. 요거 멤버십 진행하시고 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멤버십 전용, 네, 이제 양질의 정보와 종목이 나가는 전용 방을 또 입장을 시켜 드릴 거니까는요. 많이 많이 좀 이용해 주시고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3만원짜리 멤버십을 진행을 하시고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이 팀장이었습니다.